네, 안녕하세요. 신해름입니다. 오늘 제가 구입한 신발은요, 아디다스 독일군 스니커즈를 준비했습니다. 저는 독일군 스니커즈를 사려고 고민할 때요, 아디다스도 보고 뭐 슈펜 아니면은 좀 하이엔드로 보면은 마르지엘라도 보긴 했는데, 그래도 결국에는 아디다스로 구입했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아디다스가 근본이라고도 생각했고요. 혹은 좀 깔끔하고 좀 나쁘지 않다는 느낌도 강했고, 아디다스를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요. 그래가지고 결국 아디다스로 구입을 결정해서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그럴 거예요. 그래도 뭐 하이엔드 제품이나 뭐 더 저렴한 독일군도 있는데 굳이 뭐 아디다스를 꼭 살 필요는 없지 않냐 라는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 누군가는. 제가 아디다스를 또 구입한 이유 중에 하나는, 제가 이제 제 것만 산 게 아니라 선물을 하려고 하나를 더 구입할 예정이었거든요. 애초에 두 개를 사려고 했는데, 솔직히 하이엔드로 내 것만 사고 선물할 거는 저렴한 걸 산다는 것도 좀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요. 그냥 어차피 살 거면 같은 거 사서 하나 주고 나 신는 게 마음도 편하고, 솔직히 하이엔드로 두 개를 사기에는 무리도 있었고요. 가격도 엄청나죠. 그거 살, 그거 두 개 살 바에는 그냥 명품백 하나 <laughs> 사지 않을까 싶은 정도의 가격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들이, 일반 분들이 하이엔드는 당연히 알죠. 유명하니까. 근데 그것도 정확히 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게 진짜 이 정도까지의 값어치가 있는 신발인지는 잘 모르죠. 보통 사람들은. 저도 그렇고요. 솔직히 뭐 당연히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다르긴 해요. 비싸고 이제 하이엔드 제품이 좋긴 한데, 신발은 결국 신고 다니는 거고, 가격대도 제가 생각할 때 무리하지 않아서 아디다스로 구입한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실제 제가 선물해 주려고 했던 사람은 음, 아디다스까지는 알아요. 나이키 아디다스까지는 아는데, 뭐 뉴발이나 뭐 좀 대중적인 것들은 아는데, 그 밑에 뭐 슈펜이나 다른 좀 저렴한 라인들 한 삼, 사만 원짜리도 있기도 한데, 그 정도까지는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아디다스를 구입한 이유는 내가 선물했을 때 그 사람이 그래도 어느 정도 아는 브랜드, 아, 이 정도 브랜드는 아니까 선물하기에 부담도 없고, 솔직히 선물이란 거는 그 사람이 받았을 때 좋아했으면 좋겠고, 나도 어느 정도는 생색을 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잖아요. 아디다스로 이제 구하게 된 거죠. 실제로 선물했을 때 좋아했고 잘 신고 다니더라고, 생각보다 더. 그래서 저도 선물하고 나서 만났는데 몇 번 그걸 신고 나올 때마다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. 선물하는 기쁨이랄까? 아, 그래도 나의 선택이나 내가 고른 제품이 나쁘지 않구나, 저 사람한테, 이런 뿌듯함도 있더라고요. 말은 길게 했지만 우선 제품을 실제로 한번 차, 같이 볼게요.
짜잔! 실제로 정말 저도 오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퀄리티일지는 잘 몰랐어요. 사진을 봤을 때 진짜 깔끔하고 이뻤거든요. 근데 실제로 봤을 때 정말 군더더기 없이 무난해요. 솔직히 많은 회사에서 독일군이 나오는데 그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를 찾을 수는 없죠. 물론 미세한 차이는 있죠. 아니면 하이엔드처럼 완전 이제 딱 봤을 때 그래도 태가 다르다, 아니면 누가 봐도 알만한 디자인이니까요. 근데 와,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았어요. 저는 이제 공홈에서 쿠폰으로 해가지고 두 켤레 해가지고 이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. 실제로 신고 나온 거 봤을 때도 이쁘다고 했는데 제 거를 이제 신고 걸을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좀 설레이네요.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 진짜 잘 신을 것 같고 cushioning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굽도 어느 정도 있고, 솔직히 하이엔드 이거를 신고 마음에 들면 하이엔드를 살 것 같긴 한데 하이엔드는 굽이 좀 많이 낮더라고요. 근데 제가 키가 엄청 작거든요. 그래서 좀 그랬는데 이거는 그래도 신고 다닐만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하나 더 추가했어요. 짠! 이거는 이제 신발끈을 주문한 건데요. 음, 마르지엘라의 신발의 차이는 끈 정도라고 보여요. 끈 색깔이 솔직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웃기죠. 이제 비싼 거 살 생각은 없는데 마르지엘라의 향은 좀 첨가하고 싶다. 그래서 끈을 산 거긴 해요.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신 끈을 이걸로 했을 때 더 이쁠 것 같기도 했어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저는 신발끈을 하나 구입했는데 인터넷으로 해서 배송비까지 해서 한 육천 원? 솔직히 한 삼, 사십만 원 하는 신발의 느낌을 육천 원으로 향을 뿌릴 수 있다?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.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도 나쁘진 않긴 한데 신발끈을 갈아 꼈을 때 실제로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갈아 끼고 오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흰 신발끈을 다 빼고요. 약간 베이지 색깔 신발끈으로 교체했습니다. 신발끈을 바꾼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. 확실히. 그냥 흰색보다는 무게감도 있고 끈 재질도 나쁘지 않아서 바꾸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잘 신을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이백오십오 정사이즈로 갔는데 정말 괜찮고요. 잠깐 신어봤을 때 cushioning도 나쁘지 않았어요. 어, 이 정도면은 진짜 근래 구입한 신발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옷도 잘 맞게 입을 것 같고요. 솔직히 독일군은 어디에 신어도 괜찮기 때문에 솔직히 걱정은 없네요. 시티보이 룩이든 아니면 조거 팬츠든 어디든 솔직히 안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잘 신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신발끈 바꾼 것도 신의 한 수였고, 솔직히 신발끈 같은 경우는 교체하거나 이제 바꿀 때 길이에 대한 걱정이 있는데요. 보통은 구멍이 한쪽 면으로 구멍이 네 개 있을 때는 백 센티미터, 구멍이 여섯 개 있을 때는 백이십 센티미터, 그리고 구멍이 여덟 개 있을 때는 백사십 센티미터로 했는데 저는 구멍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그래서 길이를 백이십 센티미터짜리로 해서 딱 했는데 길이가 딱 맞아요. 그래서 다음에 혹시 신발끈을 교체하고 싶다, 좀 다른 멋을 내고 싶다 했을 때는 이 길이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딱 택배비에서 육천 원에 마르지엘라 감성을 덧붙일 수 있었다는 거, 어떻게 보면 좀 사람들이 보면 그럴 거면 명품 사지라고 하지만 소비는 자기한테 맞게 현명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요. 그리고 독일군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삼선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. 약간 이제 잘 안 보이게 흰색으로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부담스럽지 않고, 그리고 여기에 아디다스라고 돼 있고 어느 정도 로고 플레이는 하면서 그렇게 눈에 띄진 않기 때문에 어느 브랜드에서 샀는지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잘 모를, 모를 거예요. 그냥 아, 이쁜 독일군이구나, 괜찮게 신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신발로 혹은 다른 물건으로 또 올게요. 제가 또 신발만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그 신발을 좋아해서 신발을 또 찍을 수도 있겠지만 다음에 좀 더 유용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한번 돌아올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